안녕하세요. 산업단지공단의 최신 뉴스를 알려드리는 쓱터뷰 이상훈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 뭐야? 지금 이거 켜져 있는데 왜 웅성웅성 되는 거야? 아니 저기 왜 스태프들이 아까부터 자꾸 수근수근 거리는 거예요? 아, 군산 산단 사업단 대학생 서포터즈 이름이 수근수근이라고요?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에스지 에스지 수근수근? 귀여워! 자, 군산산업단지의 최신 뉴스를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이 군산 비응도 군부대 부지 구조고도화 사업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산단공의 구조고도화 사업은 산업단지 혁신 역량 강화를 위한 입주 업종 고도화, 기업 지원 편의시설 확충 사업, 산업단지 근로자 환경 개선 등을 위한 사업입니다. 최고의 서해안 전망을 자랑하는 비응도 군부대 부지가 산단공의 사업을 만나 발전해 나갈 모습이 기대되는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에너지 집중 사용지역인 산업단지를 저탄소 고효율 친환경 그린 산업단지로 바꾸고자 스마트 에너지 플랫폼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올해부터는 부산 녹산, 울산 미포와 더불어 군산산업단지가 추가로 확대 사업지로 선정되었다는 뉴스입니다. 다음 군산산업단지 현장에 나가 있는 이수민 리포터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가 있는 거죠? 이수민 리포터!
네, 이수민 리포터입니다. 군산 산업단지에서 만나볼 첫 번째 기업은 우남기공입니다. 우남기공이 어떤 회사인지 담당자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뭐야? 아, 아이언맨이요?
네, 안녕하세요. 우남기공의 문혜성 과장입니다. 우남기공은 이천오 년 설립한 회사로 인증받은 뿌리기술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설비 투자와 연구 개발을 통하여 다양한 산업 분야의 공구와 임가공품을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우남기공의 주요 생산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 생산품으로는 초경 절삭 공구, 자동차 부품, 선박 구성 부품, 정밀기계, 중장비 부품, 열교환기 부품 등이 해당됩니다.
아, 그리고 우남기공은 청년 친화 강소기업으로 여러 차례 선정된 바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러면 그만큼 특별한 복지가 또 있을까요?
그러면 복지 소개에 앞서서 저희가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리포터님은 출퇴근길 지옥철을 타야 하는 회사와 출퇴근 십 분 거리의 회사 중 어떤 회사를 택하시겠어요?
근데 그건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출퇴근 십 분 거리의 회사를 선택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남기공이 바로 여러분이 원하는 회사! 직장생활 워라밸을 유지하려면 출퇴근 시간을 아끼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에 따라서 우남기공은 현장 가까이에 기숙사를 마련해 직원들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직원에게는 유류 보조금을, 자녀가 있는 직원에게는 자녀 학자금을, 청년들에게는 청년 내일채움공제와 같은 다양한 복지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우남기공만의 특별한 인재로 딱 한 명을 채용할 수 있다면 누구를 채용하실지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기분이 째져.
우남기공은 특히 생산 제조업 분야의 기업이기 때문에 산업단지의 스마트화나 스마트 에너지 플랫폼 사업 적용 소식이 되게 반갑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변화를 기대하시나요?
군산 산업단지에 적용될 에너지 효율화가 곧 생산 효율화로 이루어질 텐데요. 때문에 근로자를 위한 산단, 나아가서는 환경을 위한 산업단지로 자리 잡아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우남기공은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 사업으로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였는데요. 현재는 작업자들이 기피하는 공정, 위험한 공정에 대하여 공정 자동화를 추진하고 있으며 생산 작업 시 발생하는 가공 데이터를 서버에 저장하고 빅데이터화하여 추후 다양한 가공 공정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럼 담당자님과 함께 군산 산업단지의 미래를 저격하면서 이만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쓱! 슈!
어, 뭐야? 이번에 저기 수민이 바닷가 간 거야? 와, 좋겠다.
네, 이번에는 군산항 인근에 위치한 두 번째 기업 삼원중공업에 도착했습니다. 담당자님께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삼원중공업의 김규선 부사장입니다. 우리 삼원중공업은 국내 최초의 다목적 어선 실습선인 한미리호 등을 건조하였으며 올해에는 사천오백 톤급 어업지도선을 수주 건조 중에 있습니다.
현재 건조 중인 어업 지도선이 무려 사천오백 톤?
엄청난데요?
지난 이십구 년 동안 약 이백팔십 척의 특수선을 건조한 기술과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조선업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원중공업의 기업 인재상이 궁금한데요.
저희 삼원중공업은 단순히 선박을 건조하는 것이 아닌 고객에게 신뢰를 주는 것이야말로 선박을 만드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신뢰와 믿음의 결과가 곧 삼원중공업의 선박 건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안전한 선박을 함께 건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나 멋진 인재상이네요.
삼원중공업에는 이십 년 차 장기 근속하신 직원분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랫동안 함께 해준 직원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하는 마음으로 복지를 실행해 오고 있습니다. 십 년을 근속하는 직원에게는 금 한 냥을 지급해주고,
네? 장기 근속자에게 금 한 냥을 주신다고요?
한양! 와, 진짜 대박이다. 얼마, 야, 뭐야? 너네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같이 가야지. 야, 야, 너네
이십 년 근속하는 직원에게는 삼 박 사 일의 해외여행과 관련 휴가비 이백만 원을 지급해주고, 결혼하는 직원에게는 삼백만 원의 신혼여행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복지라고 생각합니다. 군산에서 오랫동안 터를 닦아오신 기업답게 산단 변화들을 쭉 지켜보셨을 건데요. 앞으로 군산 산단이 어떻게 변화하셨으면 좋겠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입주 초창기를 생각하면 현재는 훨씬 안전하고 효율적인 산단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산산단은 한국산업단지공단의 대개조 사업 대상자로 선정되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입주 기업들의 디지털 혁신과 통합관리 시스템의 안정화로 경쟁력을 갖춘 산단으로 발전해 나갔으면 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조금씩 변해갈 모습을 기대해보면서 군산 산업단지에서 이수민 리포터였습니다. 슥!
금 몇 푼 준다고 다 뛰쳐나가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다들 정신 차려. 네, 다소 방송에 혼란을 드린 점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수민 리포터 현장에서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군산산단에서 멋진 두 기업을 만나봤습니다. 군산산업단지는 서해안 개발 전진기지 조성과 국토의 지역 간 균형 개발을 위해 조성된 산단입니다. 주력산업 중심의 산업구조 개편 및 산업공간의 친환경 스마트화를 통해 전라북도의 혁신 성장을 선도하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군산산단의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지털 기반 조성 계획은 에이아이 기반의 디지털 통합관제센터 구축을 통해 산단 내 환경 안전 데이터를 수집 활용하여 통합관리 체계를 구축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스마트 물류는 군산항, 산단 인입철도 등 물류 광역 교통망의 통합관리를 위한 지능형 물류 및 에스씨엠 시스템 구축을 통해 실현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녹색 전환을 위한 친환경 제조공정 혁신의 공간으로 미세먼지 차단숲 및 인력 양성 등 신성장 동력 창출, 근로자 친화 공간 개설을 통한 사람을 위한 산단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새롭게 변할 군산산업단지의 변화를 응원하면서 슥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상훈이었습니다. 슥. 아우, 바퀴 달렸네. 좋다. 아우, 스무스해. 스무스. 어, 수민아, 거기 회사 주소 좀 찍어봐. 나, 나 자리 돼?